2024년 KIA 타이거즈는 한국 시리즈에서 우승을 차지하며 팬들에게 큰 기쁨을 안겨주었다. 이번 우승은 단순한 성과를 넘어 팀의 미래와 관련된 중요한 이슈들을 새롭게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그중 하나는 주전 유격수 박찬호의 FA, 자유계약 선수, 자격 문제와 윤도현의 역할이다. 윤도현은 기아의 우승을 지켜보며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 동기부여를 받았을 것이다. KIA 타이거즈의 우승을 이끈 중요한 인물 중 하나는 주전 유격수 박찬호였다. 박찬호는 그동안 기아의 핵심 역할을 하며 팀의 승리에 큰 기여를 했다. 그러나 2024 시즌 종료 후 박찬호는 FA 자격을 얻는다. 이로 인해 그의 잔류 여부는 팬들뿐만 아니라 구단에게도 중요한 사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박찬호는 그동안 기아에서 확고한 주전 유격수로 자리 잡았지만 이제 그는 자유롭게 다른 팀과 계약을 체결할 수 있는 상황에 놓였다. 박찬호의 이적 가능성은 여러 면에서 구단에게 부담이 될 수 있다. 만약 이적이 현실화된다면 기아는 유격수 자리를 채울 방안을 찾아야 하는 상황에 직면한다. 따라서 감독은 박찬호의 이적에 대비한 대책을 마련하는 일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유격수 자리는 수비뿐만 아니라 타격과 주루 능력도 요구되는 포지션이므로 그 자리를 대신할 선수를 찾는 일이 만만치 않다. 윤도현은 이번 시즌 박찬호의 뒤를 이을 수 있는 중요한 후보로 떠오르고 있다. 윤도현은 그동안 타격과 주루에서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공격 능력에서는 탁월한 재능을 발휘했다. 그의 강한 타격 능력은 이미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았으며 주루 능력도 그가 경기에서 빠르게 기회를 창출할 수 있게 돕는 중요한 요소였다. 이러한 윤도현의 능력은 기아의 공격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윤도현이 내년 시즌 주전급 선수로 성장한다면 기아의 유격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최적의 시나리오가 될 것이다. 그가 박찬호의 공백을 메우며 팀의 수비와 공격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다면 기아는 더욱 강력한 팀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 특히 윤도현은 박찬호와는 다른 스타일의 유격수로서 빠르고 유연한 발을 활용한 주루와 타격에서 독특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 팀의 새로운 핵심 선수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 감독은 윤도현이 주전 유격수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회를 제공하고 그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다. 만약 윤도현이 내년 시즌에 주전 유격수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면 기아는 유격수 포지션에 대한 부담을 덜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를 위해서는 윤도현에게 충분한 경험과 훈련을 제공하는 것이 필수적이다. 또한 유격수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고 다른 대안들도 준비해 두어야 한다. 만약 박찬호가 이적한다면 윤도현이 그 자리를 대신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윤도현이 주전 유격수로 성장하지 못할 경우 기아는 다른 유망 선수를 영입하거나 외부에서 대체 선수를 찾는 등의 대체 방법을 고려해야 할 것이다. KIA 타이거즈의 우승은 단순히 시즌 성적을 넘어서 팀의 미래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주전 유격수 박찬호의 FA 이적 가능성과 윤도현의 성장 가능성은 기아가 향후 시즌을 준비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박찬호의 잔류 여부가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윤도현이 내년 시즌에 주전급 선수로 성장한다면 기아는 유격수 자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감독은 윤도현의 성장을 위해 전략적인 조치를 취해야 하며 최상의 시나리오는 윤도현이 주전 유격수로 성공적인 시즌을 보내는 것이다. 이를 통해 기아는 향후 몇 년간 안정적인 팀 구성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내년 그와 함께 춤을 출 수 있을까? KIA 타이거즈 내야수 윤도현은 지난 11월 오키나와 마무리 캠프에 참가하지 못했다. 유구골 골절상으로 핀을 고정한 후 이를 제거하는 수술을 받았기 때문이다. 중요한 시즌 준비 기간을 재활로 보냈지만 12월과 1월의 비시즌을 잘 준비하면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인다. 현재 캐치볼을 할 수 있는 상태이고 기술 훈련도 꾸준히 진행 중이다. 1월부터는 훈련 강도를 높여나갈 계획이다. 시즌 마지막에 콜업되어 6경기 동안 보여준 성과는 놀라웠다. 27타석에서 11개의 안타를 기록하며 그중 1개의 홈런과 2개의 2루타를 포함했다. 도루도 한 차례 성공했다. OPS 1.000을 기록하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쳤다. 다만 9개의 삼진도 기록했는데 이는 3타석당 1개의 삼진으로 다소 많은 수치이다. 3년간 부상으로 아쉬운 순간들이 많았지만 그의 잠재력을 확인할 수 있는 기회였다. 1군 승격 후 첫 경기는 9월 23일 광주 삼성전에서였다. 이날 그는 중전 안타, 내야 안타, 1타점 중전 안타를 기록하며 활약했다. 이날 그의 친구 김도영은 38호 홈런을 포함한 3안타 4출루 3득점으로 대단한 성과를 올렸다.
두 사람은 함께 수훈 선수로 뽑혀 인터뷰를 함께하는 장면이 인상적이었다. 윤도현은 다음 날 경기에서 2개의 2루타를 추가했고 9월 30일 NC와의 마지막 경기에서는 데뷔 첫 홈런을 2점 홈런으로 날렸다. 한국 시리즈 데뷔 훈련 명단에도 포함되었으나 친구와 함께 한국 시리즈에 출전할 기회는 얻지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6경기에서 보여준 그의 능력은 팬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다. 2021 신인 드래프트에서 김도영은 1차 지명, 윤도현은 2차 2라운드 지명을 받았다. 고교 시절 라이벌 관계였던 두 사람은 윤도현이 스프링 캠프에서 눈에 띄는 타격을 선보이며 먼저 관심을 모았다. 그때부터 팬들 사이에서 김도영과 윤도현은 KIA 타이거즈의 미래를 대표하는 선수로 기대받고 있다. 내년 시즌 내야진의 구성은 2024 시즌과 크게 달라지지 않을 전망이다. 1루수 자리를 놓고 변우혁과 이우성이 경쟁하지만 2루수 김선빈, 유격수 박찬호, 3루수 김도영은 변동이 없다. 대신 내야 백업 요원들의 경쟁은 치열해질 것이다. 올해 100경기에 출전한 홍종표를 비롯해 박민, 김규성이 그 자리를 노리고 있다. 마무리 캠프에서 김규성은 수비력 강화를 위해, 박민은 타격 강화를 위해 열심히 훈련을 거듭했다. 여기에 윤도현도 경쟁에 합류한다. 이범호 감독은 윤도현의 잠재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타격에서 정밀함과 힘을 모두 갖췄고 빠른 발도 강점이다. 포구와 송구 동작은 보완해야 하지만 수비력 또한 향상되고 있다. 그는 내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으며 정규리그 실전에서도 2루수, 3루수, 유격수로 차례로 기용되며 가능성을 점검받았다. 윤도현은 내년 시즌 내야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평가받고 있다. 게다가 우승을 이끈 주전 유격수 박찬호는 내년 시즌을 마치면 FA 자격을 얻는다. 잔류와 이적 가능성 모두 열려있는 상황에서 감독은 주전 유격수의 이적에 대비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만약 타격과 주루 능력을 모두 갖춘 윤도현이 내년 시즌 주전급으로 성장한다면 이는 최상의 시나리오가 될 것이다. 윤도현도 기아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보며 큰 동기부여를 얻었을 것이다. 자신도 언젠가는 큰 무대에 오를 준비를 다졌을 것이다. 친구인 김도영은 정규리그 MVP를 수상하며 KBO리그 최고의 타자로 자리 잡았고 이는 윤도현에게 큰 자극이 되었을 것이다. 팬들은 김도영과 함께 윤도현의 천재성이 꽃피기를 기대하고 있다. 만약 이 꿈 같은 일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면 타이거즈 왕조가 가까워질 수 있을 것이다.